<clears throat> 여기는 굴비로 유명한 어디야? 영광. 영광의 가마미 해수욕장이라는 곳이고, 파도도 굉장히 잔잔하고 가족들이 텐트 들고 와서 놀기에는 그럭저럭 괜찮은 데 같아요. 옆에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 데크가 내가 있던 데고, 저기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옆 동인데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지 말 시켜도 말도 안 하고 둘이서 열심히 즐기고 싶을 나이대인가 봐. 여기가 저쪽에는 뭐 애들 놀이터 같은 거 있고 미끄럼틀이 있는데 미끄럼틀이 계단이 없어. 기어 올라가야 돼. 암벽 타기처럼. <laughs> 빡세게 해놨더라고. 옆에는 어제 밤새 젊은 친구들 셋이서, 다섯이지, 여자 둘 남자 셋 앉아서 밤새 불장난하면서 놀던데 저 텐트에 다 들어가졌나? <laughs> 나와가지고 꼬물꼬물 하긴 하네. 이제 일어났나 보네. 새벽 3시까지 시끄럽게 떠들면서 돌아다니더라고. 오늘은 여기서 백수 해안도로라는 데가 좋다고 그래서 해안도로 타고 넘어갈 거고, 저 앞에는 어째 생긴 게 원자력 발전소 같이 생겨서 한번 구경이나 하고 갈까 그러고 있네. 일단 또 쭝얼거리네. 2분이 넘어가면 이거 저장 한번 해야 돼.